자, 이제 들뢰즈 두 번째 프로이드에 관련된 얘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그 정신분석학 시대 1900년대에서 1930년까지 정신분석학의 전성기고 1930년대쯤에 이르면 프로이드가 그 입장이 좀 바뀌어서 정신분석학의 어떤 대상을 가족에서 사회적인 규범 쪽으로 옮겨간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학 공부하는 사람, 사회과학 공부하는 사람들이 프로이드를 읽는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그 30년대 이후에 쓰여진 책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책이 제가 보기엔 이 문명 속의 불만이에요. 특히 이 문명 속의 불만이라고 하는 책은 7개가 둘, 넷, 여섯, 6개의 논문이 묶여져 있는데, 첫 번째가 문명적 성도덕과 현대인의 신경병, 두 번째가 전쟁과 죽음에 대한 고찰, 세 번째가 집단심리학과 자아분석, 환상의 미래, 문명 속의 불만, 왜 전쟁인가, 이렇게 6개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문명적인 성도덕과 현대인의 신경병, 이거 대단히 중요한 책입니다. 논문이에요. 이게 사실은 라이히의 파시즘과 대중심리에 큰 영향을 줬다고 저는 판단하고요. 그다음 집단심리학과 자아분석, 요거는 뭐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어떤 그 무슨 뭐 히틀러 분석, 제가 보기에는 그 뭐예요, 그 에릭 프롬의 자유로의 도피, 거기에 약간의 영향을 준 논문이에요. 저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 예를 들어서 문명적 성도덕과 현대인의 신경병 고 29쪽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한 인간의 성생활은 삶에 대한 전반적인 반응 양식을 규정하는 경우가 많다. 사랑의 대상을 얻기 위해 정력적으로 돌진하는 사람은 삶의 다른 목표도 그것처럼 정력적으로 추구할 것이라고 나는 확신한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이유로 자신의 강한 성본능을 만족시키기를 삼가는 사람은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정력적이보다는 타협적이고 순종적인 태도를 취할 것이다. 성생활이 다른 기능의 작용 방식을 규정한다는 이 명제는 특히 여성 전체에 적용되었을 때 그 타당성을 쉽게 인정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적극적으로 사랑도 하고, 뭐 여기 이제 사랑이라는 말로 썼지만 뭐 성적인 에너지를 잘 분출을 해서 연애도 하고 뭐 성관계도 갖고 이런 사람들은 삶이 굉장히 열정적이고 에너제틱한데, 그냥 뭐 맨날 집에 앉아서 일이나 하고 뭐 이성관계도 갖지 않고 성관계도 갖지 않은 사람들은 오히려 굉장히 어떻게 돼요? 여기 보면 모르겠어요. 타협적이고 순종적이다. 특히 이런 일들이 어떻게 보면 여자에서 일어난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 제 말이 아닙니다. 프로이드가 이렇게 써요. 근데 이 파시즘과 대중심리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이 라이히가 뭐라고 돼 있냐면 67페이지에 간단히 말해 성욕에 대한 도덕적 억압의 목적은 고통과 모욕에도 불구하고 권위주의적인 질서에 적응하고 그것을 참아내는 말 잘 듣는 노예 같은 인간을 만드는 데 있다. 그러니까 이 권위주의라고 한 이 말의 의미가 뭐냐면, 권위주의라고 하는 것이 생기면 그것이 사람들의 이 마음의 구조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히틀러의 파시즘이 어떻게 생겼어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독일 사람들이 어려워서 생긴 거예요? 아니면 무슨 히틀러의 개인적인 personality가 문제예요? 아니면 무슨 유태인들의 어떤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지금 라이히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파시즘이 생긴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예요? 권위주의 질서에 적응하는 성도덕에 대한 억압 문명, 그런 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67페이지 맨 밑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반성욕적이고 도덕적인 억압은 보수적 여성이 자신의 사회적인 상황을 인식하는 것을 방해하고 그녀로 하여금 성적 볼셰비키즘에 대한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교회에 얽매이게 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성적인 억압에 있던 여자들. 그러니까 당시에 이 히틀러의 1937년이라는 게 뭐예요? 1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의 문제 아닙니까? 어? 그 1차 대전인 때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거 제 얘기 아니고 라이히의 얘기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뭐 홍성민의 어떤 입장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라이히를 제가 설명하는 겁니다. 남편이 전쟁터에 나와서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부가 된 여자들이 많죠. 근데 그런 여자들 지금 여기 뭐라고 했어요? 67페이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보수적인 여성이 자신의 사회적 상황을 모르고, 그러니까 세상이 어떻게 되는지, 내가 왜 이렇게 핍박받고 힘든지 이런 건 모르고 오히려 성적 볼셰비즘에 대한 두려움을 불러일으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성적 볼셰비키즘이라는 게 뭔가 성적으로 내가 이렇게 활발하고 뭐 남자도 만나고 이성관계도 그런 거를 못하게 스스로 막고 나서 오히려 권위주의적인 정치 권력에게 더 잘 순종했다는 거 아닙니까? 난 이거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뭐 영화 중에 그 책 읽어주는 남자라는 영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 기억은 한 20년쯤 전에 나온, 꽤 한 20년 좀 넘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책 읽어주는 남자인데 그 내용이 뭐냐면 독일에서 이제 이 히틀러의 득세가 있기 전에 이 조그만 소도시, 지방의 소도시에서 한 20대의 남자와 한 30대 중후반의 여자가 우연히 만나서 알게 돼서 이제 성관계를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글을 읽을 줄 몰라서 그 남자 어린아이가 고등학생쯤 되는 애가 집에 와서 책을 읽어줘요. 그러고 나서 나이가 많은 여자하고 섹스를 하는 겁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 여자가 자기 직장에서 전근 명령이 나서 이제 뭐 그때 무슨 그 독일 그 무슨 전기회사 시멘스인가 이런 뭐가 하여튼 뭐가 나와서 이제 전기회사로 이제 옮겨가면서 이제 두 사이에 그런 로맨스 내지는 밀회가 끝이 나죠. 이제 그러다가 이 남자애가 법과대학을 진학을 하면서 이제 그 전범 재판에 참여하게 돼요. 그 이제 방청석으로. 근데 그때 자기가 이제 본 거죠. 예전에 자기가 책 읽어줬던 여자, 그 다음에 자기하고 몇 번 성관계를 가졌던 여자가 전범으로 낙인이 찍혀서 재판을 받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억울하게 재판을 받죠. 왜냐하면 그 여자는 글을 쓸 줄 모르는데 뭐 그 여자가 다 이렇게 명령서를 써서 다른 사람한테도 줘서 유태인을 학살하고 하라고 했다. 뭐 이제 이런 뭐 에피소드 같은 게 나오는 건데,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뭐냐면 그 거기서 나오는 여자 배우의 어떤 그 삶이 어떠냐면 혼자 사는 독신 여자고 어떤 성관계를 제대로 이성관계를 못 가진 여자예요. 근데 이 여자가 전쟁에 나서 나치에 들어가서 굉장히 철저하게 시키는 대로 그 복종을 하고 그래서 유태인 학살에 앞장선 걸로 표현이 된다는 겁니다. 나는 뭐냐면 지금 이 프로이드가 얘기하는 문명적인 성도덕과 현대인의 신경병, 그다음에 라이의 파시즘의 대중심리라고 하는 그 어떤 상황 설정이 그 영화에 약간 좀 스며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런 정도 합시다. 그런 정도. 그래서 이제 이 문명 속의 불만 다음에 나오는 이 그다음 집단심리와 자아분석은 전형적으로 뭐냐면 왜 사람들이 혼자 있을 때와 여러 명이 몰려 있을 때 이 행동 양식이 달라지느냐. 이제 그거를 설명하면서 뭐 여기 뭐 다르드 맥두걸, 그다음에 르봉 이런 사람들의 집단 심리 분석이 나오는데, 이제 프로이드는 그게 이제 리비도와 관련돼 있다. 그래서 오늘날의 사람들이 뭐 히틀러, 그러니까 특히 이제 히틀러 같은 이 독재자나 아니면 여기 교회 얘기도 나와요. 교회 목사들한테 이렇게 열광하는 것이 일종의 어떤 성적인 에너지가 분출될 때를 찾지 못해 있다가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모여서 그런 성적 분출을 대상으로 그런 어떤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에게 자신의 에너지를 투영한다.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오늘 이게 이제 이걸 발전시켜서 뭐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걸 발전시켜서 에릭 프롬 같은 사람이 무슨 뭐 권위주의적 인간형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오늘날의 한국 사회에서 뭐 대통령 선거나 아니면 뭐 또 이 진보와 보수 입장에서 이렇게 왜 그냥 무조건 밀어붙이는, 뭐 비판도 용납하지 않고 토론도 용납하지 않고 우리 진영의 어떤 뭐 구세주 이런 식의 느낌으로 왜 과거의 대통령을 칭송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적어도 이런 프로이드의 논리로 보면 그런 집단 심리나 혹은 어떤 현대인의 성도덕적인 어떤 억압 제기가 그 안에 깔려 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파시즘과 대중심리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책이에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이거에 대한 논의도 별로 없고, 뭐 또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민주주의의 어떤 방식, 민주주의를 잘 풀어가는 방식이 인간의 성생활을 개방시키는 거와 관련돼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 책이 나온 지 지금 한 60, 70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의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개개인의 성생활을 풍요롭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벌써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서에서는 뭐 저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리고 응? 벌써 쑥스러워지거나 굉장히 거부 반응이 나죠. 사실은 이런 파시즘의 논리를 인간의 어떤 성적 억압과 연결시켜서 얘기했던 이 라인은 당대에도 그렇고 지금도 막시즘이나 프로이드 전통적인 정신분석학에서 인정을 못 받고 쭉 있다가 누가 그걸 이 책을 그 중요성을 인정하면 바로 이 들뢰즈와 가타리에서 썼던 안티웨디푸스의 이 책의 논의가 나옵니다. 이 안티웨디푸스가 그 첫 그 어딥니까? 유물론적 정신분석학인가? 어디 이 첫 보면 라이히를 언급하면서 왜 사람들이 자기한테 왜 자기를 지배하는 사람, 왜 히틀러같이 자기를 지배하는 사람들에게 열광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라이히가 먼저 던졌는데 그것이 제가 이 들뢰즈나 가타리가 보기엔 대단히 중요한 질문이었는데 여태까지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못했다라고 얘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 얘기는 나중에 그 안티웨디푸스 본격적으로 시작할 때 찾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끊고 갑시다.